구독자님께 재밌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엔카 진단이 안 좋다 라고 말하는 영상을 봤는데 그게 맞는 건가요? 이렇게 여쭤보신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 영상을 봤는데 멘탈이 대단하다. 나는 내 양심에 찔려서 그런 영상은 못 만들 것 같아. 요즘 소비자들의 정보력이 워낙 좋아지다 보니까 알선 딜러들이 영업이 잘 안 되나 봐. 안녕하세요. 중고차 훈련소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기 전에 일단 하나 알아둬야 될 부분이 있어요. 딜러는 크게 두 가지 부류로 나뉩니다. 직접 차량을 매입해와서 이 차 때 빼고 광내고 열심히 수리하고 이렇게 상품 다 만들어가지고 직접 엔카 같은 데 차를 올려서 파는 차주 딜러가 있고요. 이런 매입 과정은 거치질 않고 이런 차주 딜러들이 파는 차를 남에게 소개해서 판매를 하는 알선 딜러가 있어요. 보통은 매입도 하고 알선도 하고 이렇게 병행해서 다들 영업을 하고 있긴 한데요. 완전히 알선만 전문적으로 하는 딜러들도 있어. 대부분의 유명 유튜버들은 이런 알선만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여기, 여기에 알선 딜러들의 실체에 관한 영상 하나 링크 띄워놨습니다. 안 보신 분들은 꼭, 꼭, 꼭 보세요. 이거 진짜 소비자들한테 중요한 정보인데 아, 이 영상이 조회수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더라고. 이따가 오늘 영상 끝나고 난 다음에 추천 영상으로도 올려놓을 테니까 안 보신 분들은 꼭 보세요. 진짜 중요한 정보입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의 대전제는 이겁니다. 알선 딜러들은 엔카 진단을 싫어합니다. 이걸 이해해야 왜 이 사람들은 엔카 진단을 까는 영상을 만들었나, 그걸 이해할 수가 있어요. 왜 엔카 진단을 싫어해? 왜냐면요, 엔카 진단 받은 차들은 실제 차주들이 판매글을 등록한 차량들이에요. 알선 딜러들이 끼어들 여지가 없어. 어? 엔카에서도 진단을 받았네? 그럼 믿을 만한 차인가? 그럼 여기가 더 싸니까 그냥 차주한테 사면 되겠네? 알선 딜러를 이용할 필요가 없겠네? 요렇게 소비자들이 생각하는 순간 알선 딜러들은 설 자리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대충 뭐 유튜브에 엔카 진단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봤거든요. 근데 뭐 안 좋은 얘기가 대부분이에요. 뭐야, 중고차 유튜버들은 나 빼고 다 알선 딜러들이야? 그런 거야? 오늘은 간단하게 엔카 진단이 대체 뭐야? 팩트만 설명드릴게요. 선동과 날조 말고 순수하게 팩트로만 알아보자고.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중고차를 알아볼 때에는 K카, 엔카, 케이비 차차차만 보세요. 그 외에 다른 모든 사이트는 볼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왜냐하면 그 세 개의 사이트를 제외하고는 우리나라에 있는 대부분의 중고차 사이트들은 전부 다 알선 딜러들 사이트예요. 사실 케이비 차차차도 그렇게 볼 필요는 없긴 하거든요. 관련 영상 여기 여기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시간 나면 보세요. 근데 뭐 차차차도 정상적인 사이트니까 그냥 같이 묶어는 놨어요. 이 세 개의 사이트를 제외한 모든 사이트에 등록된 차들은 뭐 대부분 엔카에도 등록이 돼 있습니다. 똑같은 차가 알선 사이트에도 등록이 돼 있고 엔카에도 등록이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엔카를 통해서 사는 게 싸요. 그러니까 다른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차는 볼 필요가 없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차 사면서 해야 할 일은 엔카에 등록돼 있는 차들 중에서 옥석을 가리는 겁니다. 이 차가 엔카에 등록이 돼 있는 차인데 어, 서류상 뭐 별다른 문제는 없나? 어, 혹시 허위 딜러인가? 아니면 어, 알선 딜러가 남의 차 자기 차인 것처럼 파는 건가? 그런 것만 구분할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제 채널에 제가 올리는 영상들의 목표가 그겁니다. 엔카에서 멀쩡한 차량 찾아보기. 그게 제 채널에 올라오는 모든 영상의 목표예요. 자, 엔카 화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카 화면 한번 볼게요. 현재 국산차 기준으로 약 십일만 대 정도의 차가 등록이 돼 있는데요. 이 중에서 엔카 진단을 받은 차량은 약 오만 대 정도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멋있는 빨간색 진단 마크 붙은 차들이 엔카 진단 차량인데요. 엔카 진단이 뭐냐? 아, 엔카 광고실에서 사진 찍으면서 엔카 소속의 진단 평가사가 한 번 더 차량을 검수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고로 인한 교환 내역이 성능지 원본하고 맞나? 이런 거 한번 확인해 보고요. 이 차량의 등급은 맞는지, 그리고 이 차가 어떤 선택 옵션이 추가가 돼 있는지 그런 거를 확인해 주는 서비스라고 보면 돼요. 단순 수리 차량까지는 엔카 진단을 받을 수가 있고요. 골격에 대한 문제가 있는 차량은 엔카 진단 마크를 주지 않습니다. 자, 제가 파는 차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멋쟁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인데요. 성능지를 보면은 여기 뒷문짝 하나 교환 이력 있다고 나오잖아요. 근데 이거를 밑으로 쭉쭉 내려보면은 엔카에서도 확인한 내역이 나오거든요. 자, 프레임은 전부 다 정상이지만 외부 패널, 뒷문은 하나 교환이 있다. 이렇게 뒷문 하나 교환이 있다. 이렇게 판정을 받은 차예요. 그리고 선택 옵션 뭐 들어가 있는지도 확인을 해줘요. 백사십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 프리미엄 팩이 들어있다. 요런 거 확인을 해주고 있죠. 요런 정보는 케이비 차차차에는 없다. 엔카에서만 이렇게 확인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의문점이 들 수가 있습니다. 아니, 위에 성능지에 문짝 하나 교환 있는 거 써 있잖아. 근데 엔카에서 한 번 더 확인하는 게 뭐 의미가 있어? 이런 식으로 의문을 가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이 성능지, 엔카에 올라온 성능지는 우리 딜러들이 체크하는 거야. 딜러들 마음대로 이런 교환 부위 같은 걸 있음 없음 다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밑에 수십 가지 항목에 대한 검사 이력도 마찬가지. 누유가 있음에도 없음 이렇게도 체크할 수가 있고, 이거는 다 딜러 마음이에요. 제가 여기, 여기에 관련 영상 하나 올릴 테니까 요것도 한번 시간 나시면 꼭 보세요. 음, 제가 아까 전에 그 오프닝에서 알선 딜러 관련 영상은 꼭꼭 보세요라고 했죠? 아, 얘는 사실 굳이 안 봐도 돼. 별건 없어. 그래도 시간 나시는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은 거죠. 거의 대부분의 정상적인 딜러들은 요런 성능 내역을 다 그냥 정상적으로 올립니다. 성능지 원본 보고 하나하나 비교하면서 체크하면서 다 정상적으로 올리는데, 아주 가끔 한 명씩 요상한 딜러들이 아니 뭐 완전 교환 많은 차인데 무사고 이런 식으로 올리는 경우도 있고 그래. 가끔 있어요. 근데 그런 거를 실제로 엉터리인지 아닌지 엔카에서도 한 번 더 확인을 해준다고 하니까 어, 이거는 분명히 좋은 서비스가 맞잖아요. 어, 거기다가 이 차의 추가 옵션, 선택 옵션 뭐 들어가 있는지도 이렇게 좀 자세하게 확인을 해주니까 엄청 좋은 거죠. 어, 우리가 수많은 중고차 사이트들을 볼 수 있지만 다른 사이트 어딜 가도 K카와 엔카 외에는 선택 옵션 뭐 들어가 있는지까지 자세하게 적어놓는 사이트는 없어요. 엄청 편의성 좋은 거예요. 심지어 여기 적혀있는 수많은 옵션들 중에서 뭔가 동작이 안 되거나 이런 게 있잖아? 그럼 그런 것도 하단부에 좀 작게나마 적어줘. 이런 옵션은 우리도 확인을 못했고 동작 안 할 수 있음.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적어줍니다. 이게 엔카 진단이에요. 분명히 나쁜 서비스는 아닌 거죠. 누군가 한 번 더 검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다 또 하나 보여드릴게. 이 차도 제가 파는 차인데요. 엔카 진단을 못 받은 차예요. 멋쟁이 아반떼 하이브리드 인스퍼레이션 풀옵션 차량입니다. 이 차는 유사고차는 아니야. 근데 엔카 진단을 못 받았어요. 성능지 한번 살펴볼게요. 성능지 보면은 트렁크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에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단순 교환까지는 엔카 진단을 받을 수 있어요. 골격에 문제가 있는 경우엔 엔카 진단을 못 받습니다. 근데 어? 이 차는 트렁크만 단순 교환이고 골격은 멀쩡한 거 아니에요? 요렇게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밑으로 좀만 더 내려볼게요. 상태 점검자의 의견란이라고 있는데 상태 점검자가 위에 표시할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소비자들에게 안내할 사항이 있다라고 하면 글로 적어놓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리어 패널 손상이라고 적어놨어요. 자, 이 차의 성능지 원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는 교환이 있지만 리어 패널은 정상입니다. 이 차는 유사고차가 아닌 단순 수리 차량입니다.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 있음. 이 차는 어디에 갖다 내놔도 유사고차는 아니에요. 하지만 엔카 진단은 못 받았죠. 왜 못 받았냐? 이 차가 딱 서 있을 때 뒤에서 꽝 하고 받았는데 트렁크는 엄청 많이 찌그러져가지고 교환을 한 거야. 근데 보니까 리어 패널에도 조금은 충격이 들어와서 약간 찌그러졌어요. 근데 그 찌그러진 게 수리를 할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눈에 보이지도 않고 뭐 경미한 상처 정도니까 이건 수리 안 해도 되겠는걸 하고 그냥 뚜껑 덮어놓은 거야. 음, 그러다 보니까 성능검사장에서 성능검사할 때에도 뭐 이 정도면 사고가 아니구만 하고 그냥 음, 무사고 이렇게 판정을 내린 차인데요. 그렇지만 엔카 소속의 진단평가사가 보기에는 이 정도면 뭐 별건 아니지만 그래도 내부로 충격이 들어간 건 맞으니까 이 차는 엔카 진단 마크는 못 주겠는걸 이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요즘 소비자들 입장에서 이런저런 정보 조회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수단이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제가 뭐 얼마 전에 소개해드린 카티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아니면 뭐 헤이딜러 정비 이력 조회 이런 것만 봐도 엄청 많은 정보가 나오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도 이런 거에 대한 정보는 나오질 않아요. 수리를 안 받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엔카 진단에는 이런 사소한 거 하나도 놓치지 않고 이 차는 진단 마크는 못 드리겠는데요? 이런 식으로 검수를 하는 거예요. 별건 아니지만 소비자 입장에서 찜찜할 수는 있잖아. 그래서 저도 시세 대비 약간은 낮은 가격에 판매가를 올려놨습니다. 엔카 진단 못 받았으니까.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조금이라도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얻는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엔카 진단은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엔카 홈서비스도 마찬가지예요. 조금 우리가 비용은 지불하지만 차량을 탁송으로 받아보고 뭐 받은 상태에서 어디 정비소 가가지고 이런저런 정비나 검수해보고 음, 이 차는 상태가 진짜 좋은 걸 이라고 생각되는 시점에서 계약을 하면 되는 건데요. 뭐 차 상태가 안 좋으면 일주일 안에 반품이 가능하단 말이야. 음, 얼마나 좋은 서비스예요? 참고로 저는 홈서비스 요청 들어오면 되게 싫습니다. 요 엔카에서 홈서비스로 차량이 판매가 되면은 자기들 수고비 달라고 이십만 원 저한테 삥 뜯어가. 아, 정말 싫어요. 내 돈 이십만 원. 아이씨, 그 이십만 원이 작, 작은 돈이야? 큰 돈이지? 근데 그거를 자기들이 삥 뜯어간다니까? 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선 괜찮을 수 있는 서비스죠. 어, 근데 뭐 엔카 진단 믿지 마세요. 뭐 쓰레기예요. 뭐, 뭐, 뭐? 아이고 진짜. 물론 엔카 진단을 받았다고 다 좋은 차는 아닙니다. 그냥 골격이나 이런 데 유사고만 아닐 뿐이지 실제로 차를 보면은 아니, 차 상태 개판인 차들도 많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이 차량이 좋은 차인지 아닌지는, 아니 요즘 세상이 얼마나 좋아. 전문 진단평가사님들 동행 서비스 이런 것도 있잖아요. 어, 내가 차 상태 보는 거 자신 없어. 아니 그럼 좀 수수료 드리고 그런 전문 진단평가사님들 동행해가지고 차 상태 보면 되는 거지. 어, 왜 굳이 돈 백만 원 이상 뜯기면서 알선 딜러들을 이용해야 되는 거냐고. 진단평가사님들은요, 우리 딜러들의 적이에요. 적. 근데 차 하나는 기가 막히게 봐. 그분들은 하는 일이 그거예요. 차 열고 뜯어보고 어디 문제가 있나 살펴보고 그게 일이거든. 우리 딜러들보다 몇 배는 섬세하고 꼼꼼하게 차 상태 진짜 엄청나게 잘 봅니다. 어, 그런 분들 이용하면 되지 왜 알선 딜러를 이용해야 되냐고. 이 얘기는 저한테는 굉장히 안 좋은 얘기인데 솔직히 그냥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엔카 진단을 받은 차들 중에서도 안 좋은 차는 있어요. 엔카 진단을 못 받는 골격에 관한 문제만 없을 뿐이지 실제 뭐 엔진이나 미션이나 누유나 이런 차 상태는 좀 허름한 차들도 많이 섞여 있다고. 근데 그 말이 엔카 진단을 안 받은 차들이 더 좋습니다 라는 얘기는 아닌 거죠. 제가 다른 영상을 보니까 엔카 진단 그거 돈만 주면 어, 해주는 거야 라는 말을 하는데 어 근데 그 간단한 엔카 진단도 안 받는 차들은 대체 뭐예요? 쓰레기 of 쓰레기인가요? 아 이게 참 조회수 욕심 나고 좀 어, 영업해야 되고 이런 건 이해를 하는데 뭐 그런 말도 안 되는 유언비어를 퍼뜨리면 안 되지. 음? 다른 차들에 비해서 최소한 한 번은 더 누군가가 더 검수를 하고 그 검수 결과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뭔가 글을 올린 거잖아요. 그런 차를 나쁘다고 하면은 세상에 좋은 차가 있습니까? 저는 그게 참 궁금합니다. 자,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엔카 진단차라고 무조건 좋은 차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엔카 진단을 받은 차들은 최소한 허위 매물이나 알선 매물은 아니다. 엔카 진단 안 받은 차들보다는 그래도 좀 더 신뢰할 수 있다. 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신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제 영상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